뇌 속 청소 시스템 마이너스 치매 예방의 새로운 희망. 충격적인 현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보건복지부 발표에 의하면 올해 우리나라 치매 환자는 무려 97만 명입니다. 내년이면 100만 명을 넘어섭니다. 더 충격적인 사실은 치매 예비군이라 할 수 있는 경도인지장애 환자가 298만 명이나 된다는 것입니다. 노인 10명 중 1명은 이미 치매, 10명 중 3명은 치매 직전입니다. 여러분의 부모님 혹은 여러분 자신도 이 숫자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. 뇌에도 하수도가 있다. 기초과학연구원이 고규영 박사님 연구팀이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. 우리 뇌에는 청소 시스템이 있다는 것입니다. 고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. 뇌에 있는 하수도가 막히면 노폐물이 쌓여 결국 치매가 생기는 겁니다. 우리 몸에 하수도가 있듯 뇌에도 노폐물을 배출하는 림프관이라는 하수도가 있습니다. 이 하수도가 막히면 치매를 일으키는 독성 단백질인 아밀로이드 베타가 뇌 속에 쌓이게 됩니다. 연구팀은 수만 번의 실험 끝에 뇌막에서 시작해 얼굴 피부를 거쳐 턱 및 림프절로 이어지는 전체 20cm의 배출 경로를 완벽하게 밝혀냈습니다. 네이처지에 실린 이 연구는 전 세계가 주목했습니다. 잠이 뇌를 청소한다. 더 흥미로운 연구가 있습니다. 분당서울대병원 윤창호 교수님은 수면 중 뇌 청소 과정을 실시간으로 관찰하는데 세계 최초로 성공했습니다. 우리가 잠들면 뇌척수액이 뇌 속을 돌며 노폐물을 씻어냅니다. 이걸 아교림프계라고 합니다. 깊은 잠을 자는 동안 특히 잠든 직후 첫 번째 사이클에 뇌 청소가 가장 활발하게 일어난다고 합니다. 그런데 수면 무호흡증 환자들은 이 청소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. 잘 자지 못하면 뇌에 쓰레기가 쌓이고 결국 치매 위험이 높아지는 겁니다. 우리가 할 수 있는 일. 고규영 박사님 연구팀은 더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. 얼굴 피부 아래의 림프관에 정밀한 자극을 가하면 뇌척수액 배출이 23배 증가한다는 것입니다. 박사님은 이렇게 조언하셨습니다. 평소에 뇌액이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턱 아래 부분, 목 주변 림프관을 꾸준히 마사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.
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. 산책과 독서가 치매 예방에 크게 도움이 된다고 덧붙이셨죠. 실천할 수 있는 5가지. 첫째, 매일 78시간 깊은 잠을 자세요. 둘째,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이 있다면 반드시 치료받으세요. 셋째, 턱 밑에서 목 주변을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. 넷째, 하루 30분 이상 가벼운 산책을 하세요. 다섯째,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의 평화를 찾으세요. 희망을 품고. 2025년 현재 치매 완치제는 아직 없습니다. 하지만 우리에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고규영 박사님의 연구는 단순히 이론에 그치지 않습니다. 실제로 임상시험에 적용될 수 있는 비침습적인 방법을 제시했습니다. 약도 필요 없고 수술도 필요 없는 안전한 방법입니다. 우리 뇌에는 스스로를 청소하는 놀라운 시스템이 있습니다. 이 시스템이 잘 작동하도록 우리가 도와주면 됩니다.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습니다. 일찍 잠자리에 들고 깊은 잠을 자세요. 아침에 일어나서 목 주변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. 산책을 나가 신선한 공기를 마시세요. 이렇게 작은 실천들이 10년 후, 20년 후 여러분의 뇌를 지켜줄 것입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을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